어머니, 안녕하세요. 오늘은 평소에 자주 드시는 토마토에 대해서 천천히 말씀드리려고 해요. 토마토가 몸에 어떻게 좋은지, 그리고 너무 많이 드시면 어떤 점을 조심해야 하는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토마토가 우리 눈 건강을 지켜주는 이야기부터 해드릴게요. 어머니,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아주 좋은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라이코펜은 우리 눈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 나이가 들면서 눈이 침침해지거나 황반변성 같은 질환이 생길 수 있는데 토마토를 꾸준히 드시면 이런 문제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마치 눈에 선글라스를 씌워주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 다음으로 토마토가 혈관 건강과 심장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말씀드릴게요. 토마토의 라이코펜은 혈관 벽을 깨끗하게 유지해주는 역할도 해요. 혈관에 나쁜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줘요. 어머니 연세에는 특히 혈관 건강이 중요한데 토마토가 자연스럽게 도움을 주는 거죠. 하루에 토마토 한두 개 정도 드시면 심장도 편안해할 거예요. 또한 토마토가 피부를 젊게 유지해주는 효능도 있어요. 토마토에는 비타민C가 레몬보다도 많이 들어있어요. 비타민C는 우리 피부에 콜라겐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성분이에요. 꾸준히 드시면 피부가 탱탱하고 윤기 있게 유지될 수 있어요. 또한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효과도 있답니다. 그리고 토마토는 소화기 건강에도 좋답니다. 토마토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 도움이 돼요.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좋고요. 장내 좋은 균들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요. 소화도 잘 되게 도와주고 속이 더부룩한 느낌도 줄여준답니다. 뼈 건강 지키는 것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토마토에는 비타민 K와 칼슘이 들어있어서 뼈 건강에도 도움이 돼요. 나이가 들면서 뼈가 약해질 수 있는데 토마토를 꾸준히 드시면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답니다. 그리고 토마토의 암 예방 효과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라서 우리 몸의 나쁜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역할을 해요. 이것이 각종 암, 특히 전립선암이나 폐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연구 결과들이 나와 있어요. 이제 토마토를 어떻게 드시면 더욱 좋은지 말씀드릴게요. 토마토는 요리해서 드시는 것이 더 효과적이에요. 어머니, 토마토는 생으로 드셔도 좋지만 살짝 익혀서 드시면 라이코펜 흡수가 더 잘 된답니다. 토마토 달걀볶음이나 토마토 스튜, 토마토 소스 같은 요리로 드시면 영양소를 더 잘 흡수할 수 있어요. 또한 토마토는 올리브오일과 함께 드시면 좋아요. 라이코펜은 기름과 함께 먹을 때 흡수가 더 잘 돼요. 토마토 샐러드에 올리브오일을 살짝 뿌려서 드시거나 토마토 요리할 때 올리브오일을 조금 사용하시면 좋답니다.
그런데 어머니, 토마토도 너무 많이 드시면 주의하셔야 할 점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 위장 트러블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토마토는 산성이 강해서 너무 많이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어요. 특히 공복에 많이 드시거나 위가 약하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하루에 2-3개 정도가 적당하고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것이 좋답니다. 두 번째로 신장 결석 위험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토마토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것이 칼슘과 결합하면 신장 결석을 만들 수 있어요. 신장이 약하시거나 결석 병력이 있으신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지 않는 것이 좋겠어요. 세 번째로 칼륨 과다 섭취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토마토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어요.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으신 분들은 칼륨 배출이 잘 안 되어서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만약 신장 질환이 있으시다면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보세요. 네 번째로 알레르기 반응에 대해서도 주의하셔야 해요. 가끔 토마토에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이 계세요. 토마토를 드신 후에 입술이 붓거나 목이 가렵거나 두드러기가 난다면 드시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혈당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말씀드릴게요. 토마토는 혈당 지수가 낮아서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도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요. 하지만 토마토 주스나 가공된 토마토 제품들은 당분이 첨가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마지막으로 어머니께 드리고 싶은 당부 말씀이 있어요. 어머니, 토마토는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하지만 무엇이든 적당히 드시는 것이 가장 좋답니다. 하루에 토마토 1-2개 정도 다른 채소들과 함께 골고루 드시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만약 평소에 위가 약하시거나 신장 문제가 있으시다면 토마토를 드시기 전에 의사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세요. 그리고 토마토를 드신 후에 몸에 이상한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병원에 가보시는 것이 좋겠어요. 토마토의 빨간 색깔처럼 어머니의 건강도 항상 붉고 생기 있게 유지되셨으면 좋겠어요. 몸에 좋은 음식들을 골고루 드시고 적당한 운동도 하시면서 건강하게 지내세요. 무엇보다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토마토를 즐겁게 드세요. 스트레스 받으면서 먹는 음식은 아무리 좋아도 소용없으니까요. 편안한 마음으로 맛있게 드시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어머니의 건강을 항상 걱정하고 있어요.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세요.